통합사령부로부터 제군을 작전에 투입시키라는 명을 받았다. 제군도 인지하듯이 총독께서는 삼국통일의 대과업을 이루기 위해 오늘과 같은 날을 기다리셨다. 현 작전 상황은 다음과 같다. 국방성 작전지휘부의 상보에 의하면 원소의 50만 정규군의 기습 공격에 의해 공손찬 장군의 전사와 함께 전진방어전이 무너졌다고 한다. 총독께서는 자위권을 행사하여 원소의 거점인 서주로의 진격을 명령하셨으나 조조 첩보부에 이 작전이 노출된 것 같다. 우리 정보부가 입수한 자료에 의하면 서주로 통하는 주요 작전로에는 조조의 야전부대인 허저군단이 매복해 있다고 한다. 그러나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다. 제군에게 다음과 같은 임무를 맡긴다. 첫째, 장비의 제75 돌격대와 합동작전하에 남측에 구축된 적의 포탑 진지를 격파, 아군의 진격로를 확보하라. 위의 작전을 완수한 후 제군은 총독을 서주까지 안전하게 모시는 호위 임무로 즉시 전환, 시행하도록 제61 공수여단이 제군을 지원할 것이다. 참고로 말하건대 통합사령부에서의 제군에 대한 평가는 대단히 높다. 제군의 실력을 믿고 처음부터 중대한 임무를 맡기는 것이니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했음을 증명하도록 제군의 첫 번째 임무에 행운을 빈다. 이상.
이상.
남쪽의 적군 포탑 두 개를 파괴하여 유비의 진격로를
자, 이 게임은 게임 속도가 너무 빠르면 컨트롤이 안 돼.
확보하라.
조금만 좀 줄이고. 그리고 영웅의 레벨업이 아주 중요해. 이 게임은
좋아, 적군의 포탑 진지가 파괴됐다. 유비 총독을 관우 장군의 호위와 함께 보내겠다.
짜잘한 경험치는 전부 영웅한테 몰아주는 컨트롤을 해야 돼.
유비 총독을 안전하게 남쪽으로 탈출시켜라. 적의 기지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니 우선 정찰을 하도록.
그러마.
연구소를 건설하라. 모든 생산 공장은 연구소가 있어야만 작동한다.
이쪽에서 계속 몬스터들이, 아, 몬스터는 아닌가? 병력들이 내려올 텐데 저거를 잡아먹어야 돼. 저걸 잡아먹으면서 영웅을 레벨업 시켜주기.
병사들의 훈련을 위한 ITC를 건설하라.
나중에 가면 장군 레벨업이 너무 중요해. 너무 약해. 나무가 기스도 안 나. 으따 하세월이다. 여기는 완전 쓰레기 쓰레기.
지원군이 오고 있다. 잘 싸워주기 바란다. 가능한 많은 병사를 훈련시켜 적을 공격하라.
네, 예.
여기서 내려오는 병력을 잡아먹으면서 영웅 레벨업을 좀 시켜줄게. 정말 지겨운 싸움이 될 것 같다. 앞에 있어도 보질 못하니 장비야. 여기는 가장 큰 장점이 안개를 한 번만 밝혀놓으면 영구적으로 시야가 보여. 아주 좋아. 요쪽에 이제 유비를 갖다 놔야 되는데, 허저 레벨이 4야. 체력이 92. 이게 한 미션당 영웅이 최대 레벨 10까지 성장을 할 수 있는데 얘들을 육성을 안 하면 너무 힘들어. <laughs> 스토리 진행이. 그럼 시간이 남을 때 계속 얘들을 그냥 잡아먹어줘야 돼. 참고로 포탑보다 사거리가 더 길어서 얼마든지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자, 다시 이쪽으로 가서 경험치 좀 먹어주고. 얘들 체력이 낮아지면 몇 초 간격으로 휴식 모션을 취하는데 그때 딱 체력이 회복되지. 요렇게 쓰다듬으면서 수염을. 근데 이런 모션을 안 보이고 계속 왔다 갔다 거린다? 절대 체력 회복이 안 돼, 이 게임은. 얘는 도끼로 저글링하고.
완전 사이버틱한 삼국지지. 밑에 기계 같은 거 봐봐. 완전 사이버틱해. 아, 여기 첫 번째 미션에서는 절대 레벨 10을 올릴 수는 없다. 정말 인고의 시간이야. 안 내려오니? 빨리 좀 내려와줘. 어? 무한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었어? 내려왔네. 아니다. <laughs> 나무 터트린 거구나. 안 내려와. 여기까지 진행을 해서 그런가? 어쩔 수 없다. 끝내자. 자, 이 아이들은 왜 뽑아놨느냐? 절대 안 싸워. 고기 방패 고기 방패. 안돼! 아, 장비가 죽었어. <laughs> 아, 이러면.
통합
아. 야, 컴퓨터는 맵핵은 아닌가 봐. 충분히 사거리가 될 건데. 사거리가 저 꽤 길 텐데. 이 정도면 충분히 여기 닿을 텐데. 굉장하구만. 컴퓨터가 맵핵이 아닌 게임이, 아, 맵핵이야, 맵핵. <laughs> 역시 갓퓨터. 본때를 보여주자.
가만히 있어 녀석들아. 니들은 고기방패야. 자, 한방 톡 하고 손대면 터질 것만 같은 그대를 만들기 위해서 로드러너 출동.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야, 잡으면 안 돼. 정신 차려. 오케이. 보자. 관우를 좀 키우고 싶은데 조금만 더 때려볼까? 그만! 멋지게 남겼다. 관우야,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이거는 장비 주자. 오케이. 자, 유비는 이제 요저 빨간색 포인트로 요러면 이제 유비군 촉나라 1번 미션이 클리어. 뭐하냐, 쓸모없는 녀석아. 따그 클리어. 자, 여기서 최대 레벨 10까지. 과연 와, 2렙밖에 안 올라? 장비는 3렙 올랐어. 장비가 더 많이 먹었네, 관우보다. 관우를 키워야 되는데.